근데 막 그런 댓글도 있어요. 얼마나 우울했으면, 얼마나 삶이 힘들었으면 술 먹냐고. 아, 물론 힘들 때도 술 먹고 기쁠 때도 술 먹는데 정말 재밌게 술 먹고 난 진짜 행복하게 먹었는 그 영상에 저도 매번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도 음...
혼나요?
한잔이들 안녕하세요. 허안나입니다. 네, 아, 고독한 애주가 아, 토요일 안 올라왔죠? 예, 저희가 공지를 드린 것처럼 우리 그, 어, 사 단계가 격상이 되면서 좀 돌아다니면서 술 먹는 게 조금 아무리 뭐 술 먹는 채널이라고는 하지만 조심스러워서 좀 한 주, 두 주 정도 쉬었다 가기로 했어요. 근데 또 게시물이 너무 안 올라가다 보면 여러분들 한잔이들이 너무 섭섭해하지 않을까 싶어서 재미는 좀 떨어질 수 있지만 제가 그냥 혼자서 브이로그를 <laughs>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흰돌! <laughs> 이 친구는 제가 흰돌이 한 살 때 어디 병원에 누가 얘를 유기를 하고 가서 어, 저한테 날아와준 아주 사랑하는 저의 고양이입니다. 흰돌 사랑해. 뭐 여러분들께서 뭐 한잔이분들도 그렇지만 구독을 안 하고 그냥 보시는 분들도 저의 뭐 건강을 많이 걱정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 촬영을 이 주에 한 번 합니다. <laughs> 매일 먹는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아, 물론 일주일에 세 번 <laughs> 정도 먹지만 아무튼 제가 매일 먹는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심지어 저는 어, 건강하게 먹기 위해 보시면 보시나, 보이시나요? 이게 제 예, 살기 위해 먹는 약통입니다. <laughs>
혼나요?
오늘 날씨가 엄청 좋은데 어, 여러분 이렇게 길거리에서 이 카메라를 들고 찍는 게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네요. 지금은 제가 어, 마트 가기 전에 먼저 그 드라이를 맡기러 가고 있어요. 예, 저희 남편이 어느 날 보니까 저는 드라이 맡길 때 남편 옷들 중에 잘 찾아가지고 남편 옷도 같이 드라이를 맡기는데 어느 날 자기 옷만 딱 맡기더라고요. 드라이를. 어, 그래서 저도 오늘 <laughs> 제 것만 송 가져왔어요. 네. 좀 그 치사할 때 어, 내가 참으면 되지 이러고 참고 넘어가면 그게 다 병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소하게나마 복수를 계속 해줘야 돼요. 물론 남편은 모를 테지만. 안녕하세요.
겨드랑이 부분도 조금 노란 것 같은데.
네, 그게 오염이 하루 이틀 다 틀리셔서 오래 지나셨으면 다는 안 나가요.
음, 음,
뭐, 요런 오염들은 다 조금씩 연해지기만 하실 거예요. 다 나가진 않아요.
네네. 안녕히 계세요. 겨드랑이 노란 정도를 보여드리고 싶었지만 또 저도 연예인이니까 저만 그런 거 아니죠? <laughs> 여러분, 지금 저의 마음을 시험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진짜 이거 주작 아니고요. 지금 이천 원이 떨어져 있어요. 이걸 밟아서 질질 끌고 갈까요? 아니면 누군가가 떨어뜨리고 간 거니까 찾으러 올 수도 있으니까 그냥 두고 가봅니다. 안녕, 꼭 주인 찾아가렴. 자, 오늘도 이렇게 덕을 하나 쌓고 어, 좋은 일이 좀 생기기를 바라보는, 네, 허안나입니다. 죄송합니다. 앵글이 제가 너무 크게 나오죠? 어, 이걸 높게 들 자신이 없어서 그래요. 사람들 다 쳐다본단 말이야. 막걸리, 국순당, 어, 국순당이 있습니다. <laughs> 국순당을 하나, 셋, 좋아요. 유과두주가 이렇게 조그만 게, 아, 이런 것도 괜찮겠다. 어, 소주 먹고 조금 모자랄 때 이런 거 조그만 거 하나 먹어주면, 요거 처음 먹어봐요. 먹고 죽는 거 아니야? 오, 마트에 오니까 이게 있네. <laughs> 여러분, 이건 이십오 도입니다. 오! 뚜껑이 빨간색이 아니라 아예 그냥 적색입니다. 적색. 자, 그럼 이제 살 건 다 샀고, 자, 아까 전에 그 이천 원이 있던 자리로 다시 돌아가고 있는데 과연 돈이 사라졌을 것인가 아니면 그대로 있을 것인가. 대박. 이천 원이 그대로 있어요, 여러분. 오, 이천 원이 그대로 있네요. 오, 어, 저 꼬마가 약간 여기서 질척질척 된 것 같은데 제가 뒤에서 오니까 지금 약간 빨리 걸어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무튼 여기 초등학교, 성산초등학교. 약간 내 눈치 보고 있는 것 같아서 못 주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혼나요?
오! 곰탕을 넣을게요. 엄청난 우여, 우여곡절. 우와, 술을 맛있게 그냥 사 먹는 게 <laughs> 사드세요, 여러분. 보레보레보레보레보레보레. 아, 왜 이렇게 맛없어 보이냐? 보레보레보레보레보레보레. 아무도 날 방해할 수 없어. 진짜 술 먹는 거야 오로지 집중할 거야. 하, 대박. 음, 맛있어. 아이씨, 거품이 맛없어 보이나? 아, 맨날 누가 찍어주다가 혼자 찍으려니까 너무 힘드네.
왜 안 먹어? 응? 엄마 안 먹어?
어, 이십오 도부터 먹어볼게요. 독한 거를 먼저 먹어야 되는 거죠? 나 이십오 도 처음 먹어봐요. 크, 좋다. 먼저 음, 알코올 냄새가 막 심하진 않은데? 음, 안에 곱이 음, 기름진 안주에 한 잔. 한 잔이들. 진짜 집에서 우리 영상통화하면서 먹는 것 같다, 그치? <laughs> 한 잔해. 어, 이십 도랑 별다를 게 없는 것 같은데? 자주색 뚜껑인데 어, 이십 도랑 비슷한데? 진정한 술꾼들은 <laughs> 밖에 나가서 후뚜루마뚜루 먹고 들어오는 게 제일 쉬워요. 양, 특양 먹어볼게요. 특양. 음! 쫄깃쫄깃하면서도 아삭아삭해. 제가 그래서 양을 좋아하거든요. 이 씹는 맛이.
원래 쫄깃쫄깃해야 되는데 뭔가 아삭아삭한 느낌이 또 있어요. 약간 지금 이거 빠져나간 상태인데도 곱이 좀 안에 차 있어요. 음, 처음인 것 같아, 처음. 안주를 뭐 남편이랑 먹으려고 뭔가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봤지 오로지 저를 위해서 이렇게 만든 적은 처음이에요. 그리고 한 시간 뒤에 이십오 도짜리 아닌데? 이런 거 아니야? 아, 아무튼 여러분들이 저를 걱정도 많이 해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네, 사실 그 얼마 전에 그 우리 그 피디님이 그 막 올렸잖아요. 글을. 지금은 삭제했는데 <laughs> 악플 때문에 뭐 한다 그게 아니라 저희가 원래 그 사 단계 때문에 쉬기로 했는데 그 댓글들이 또 신경이 또 쓰였나 봐. 그 피디는 처음이거든. 자기가 이런, 이런 댓글을 받아보는 것도 처음이고, 그다음에 나를 어쨌든 내가 화면에 나와서 이제 막 하고 있는데 본인이 같이 만들고 있잖아. 근데 내가 욕을 먹는 게 되게 미안한가 봐. 그러니까 본인이 차라리 욕을 먹으면 괜찮은데 연기자인 내가 방패처럼, 저 방패막이처럼 내가 아예 앞에 나서서 나만 이렇게 나와서 약간 그런 댓글을 나한테 뭐라고 하는 댓글을 되게 힘들어하더라고. 본인한테 막 하는 것보다 뭐 재미없네 이런 것보다 마음이 많이 여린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예, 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사람 일이라는 게 당해보지 않고서는 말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사실 정말 저도 뭐 오래 살은 건 아니지만 당해보지 않고는 이 심정을 짐작만 하지 헤아릴 수는 없거든요. 예, 그래서 너무 왜 너 멘탈이 왜 이렇게 약하냐 막 그런 댓글이 또 있더라고요. 그러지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조금 아, 과도기구나. 어, 지금 뭔가 만들어가고 있는 과도기구나. 그렇게 생각해 주셨으면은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엄마도 제가 술 먹는 걸 보고 땡기셨는지 술을 사러 가시는 것 같아요. <laughs> 엄마도 술을 좋아하시거든요. 네. 음. 음. 아! 아! 저희 이 둘째 강아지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인사, 인사. 얘는 엄청 착해요. 말티인데 약간 슈나우저처럼 잘라놨죠? 예, 얘는 항상 먹을, 먹보예요, 먹보. 먹보여서 <laughs> 항상 여기 뭐 먹으면 <laughs> 귀신같이 여기 와서 달라고. 음. 근데 요건 안 돼.
그리고 고양이는 지금 삐져 있습니다. 지금 이 둘째가 맨날 저한테 와 있어가지고 삐져 있어요. 약간 그 최준처럼 영상통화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오늘 뭐 무슨 일 있었어? 오늘 하루 어땠어? 이렇게 너랑 소주 한잔 하니까 오랜만에 기분 되게 좋다. 일단 한 잔에 따라 따라 먹어 먹어 먹어. 응. 짠. 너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내 페이스 따라올 거 없어. 내 페이스 따라오면 너 그냥 뒤지니까. 천천히 네 페이스로 해. 응. 네 페이스, 내 페이스. 자, 빨리 먹지 말라고 하기도, 하는 것도 없고 왜 이렇게 늦게 먹냐 하는 것도 없이 그렇게 존중을 하면서 술자리를 하자고. 음. 그래서 요즘에 뭐 회사 다니고 아니면은 뭐 힘든 건 없고? 아, 너 지금 취업 준비 중이지? 참. 실업급여는 잘 받았지, 실업급여. 야, 그게 그래도 일하다가 그 취업 준비할 때 되게 유용하더라. 그게, 어, 그 취, 저거가, 실업급여가. 그래서, 음, 뭔가 되게 열심히 일했던 사람들, 막 십 년씩 한 회사에서 일했던 사람들은 실업급여 받으면서 그래도 뭔가 다시 재개를 할 수 있는 그런 뭔가 발판이 또 돼주기도 하고, 그치? 몰라, 난 회사 안 다녀봐서. 음. 음, 한잔해. 짠! 그래서 너는 엠비티아이가 뭐라고? 음. E로 시작해? 오, 이엔에프피? 내, 난 아이엔에프피. 와, 난 이엔에프피 되게 부럽거든. 음, 완전 부러워. E로 시작하는 사람들 되게 부러워. 음. 약간 소심하지 않고 약간 소극적이지 않은 모습들이 되게 부럽지. 음. 하지만 I로 시작하는 엠비티아이도 괜찮아. 너가 느끼는 것처럼 약간 생각이 많고 상대방의 감정을 잘 이입해서 이해해준다. 요런 장점이 또 있거든. 아이엔에프피, I로 시작하는 친구들은 예술적인 감각과 음. 아으, 하, 결혼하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뭔가 편하게 집에서 술 먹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오늘 너무 즐겁다. 음, 맛있어. 이거를 한 병 다 먹으면 괜찮아. 근데 맛이 막 알코올 막 그 맛이 많이 안 느껴지는데? 근데 대신 단맛이 좀 들어간 것 같아. 알코올 맛이, 시-, 맛이 막 심하지 않은데 대신 그 그냥, 그냥 참이슬에 비해서 단맛이 좀 부족한 느낌? 진짜 제가 많이 먹진 못해요, 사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먹는 유튜버들 좋아, 어? 충격! 이 정도면 돼지 껍데기 아닌가요? 어, 그리고 안 잘랐네. 음. 많이 먹는 유튜버들 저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뭐 천둥씨나 히밥씨나 그 쯔양씨나 되게 신기해서 막 보는데 저는 절대 그렇게 못해요. 근데 그런 건 약간 타고나시는 분들이 특기인 것 같아, 특기. 저는 진짜 절대 못해, 절대 못해. 그러니까 많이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그러니까 그냥 촬영할 때는 말고, 촬영할 때 말고 그때는 그냥 먹는데 촬영할 때 <gasps> 내가 엄청 많이 먹어야 된다. 그럼 일단, 일단 더 안 들어가. 음, 억지로 먹는 느낌? 먹는 것도 좋아서 먹어야 돼. 음, 시간이 아, 일곱 시 십 분인데, 에이. 일곱 시 십 분인데, 으. 남편 한 열한 시쯤 들어오거든요. 예, 열 시에 이제 끝나고 정리하고 집에 오면 열한 시쯤 들어옵니다. 네. 근데 이제 좀 재미없죠. 어, 그냥 술 먹는 걸 보여드리면 되는 건가? 왜냐면은 그 윤복희님, 신복희님, 아, 윤숙희님, 헉! 맞죠? 윤숙희님은 그냥 이제 말씀 안 하시고 막 드시잖아요. 그리고 약간 나레이션으로 하시는데도 지루하지 않고 재밌더라고요. 음. 넷플 좀 볼게요. 전 요즘 전 좀비물 정말 좋아해요. 근데 요즘 블랙 썸머 시즌 투가 나와서 요즘 그걸 보고 있습니다. 웬만한 좀비물은 다 봤어요.
아, 아, 세긴 세네. 요만큼 먹었는데 약간 좀 취하는데? 음. 아, 곱 진짜 많네요. 이십육 분째 찍고 있는데 언제까지 찍어야 되지? 되는 데까지 찍을게요. 편집은 피디가 하는 거니까. 재미는 없겠지. 근데 꼭 재밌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 브이로그는? 아니야? 그냥 고양이가 그루밍 하길래 귀여워서. 어? 혀가 좀 꼬인 것 같은데? 이십오 도의 위력. 한 병도 안 먹었는데? 와, 대박. 헐. 먹어, 먹어. 곱창 먹어. 자, 자. 자. 안 먹지 말고. 나 먹으라고 안 먹지 말고. 자, 자. 먹어, 먹어. 아, 아. <laughs>
I'm sorry, man. Look, I'm good with faces.
K K. Look, man, I don't know you. You don't know me. Let's about a path.
Derek, is that it? Yeah, good old Derek. Oh, shit, or is it Daryl?
아니야.
Yeah, he don't look like no Daryl. <laughs> Like I told you, man, I suck with names.
다 먹어서 요거를 먹어볼게요.
Nah, that ain't it.
이과도주래요.
Oh, man. When I was up in those hills, I nearly lost both my ears.
그건 몇 도야?
Froze solid. Couldn't feel them for two days.
오십육 도야?
They ain't come back all the way, though.
진짜 존나 조금 먹어봐.
They still sting when the wind blows and shit, but hey, at least I can hear okay.
오십육 도래. 와.
At least I think I can.
아!
My grandpa, he was deaf in one ear, which means he only heard what he wanted to hear, you know what I mean? And then, you know, I know where he's from, man.
역시 제가 안 좋아하는 그 향기예요. 그 약간 어우씨.
Big League. You used to hit that back in the day.
꽃향이랑 알코올향이 섞이는 듯한?
You talk a lot. And she was a lot.
어우씨.
Sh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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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약간 느끼한 거 먹었을 때, 오늘처럼 곱창 먹었을 때 좀 깔끔하게 내려보내는 느낌이 있긴 있네. 왜냐면은 워낙 뜨거우니까 이 지방을 다 녹여가지고 위까지 녹여서 이제 이렇게. 허? 아, 나 취했나봐. 아, 근데 이가도주는 진짜, 어, 이건 안 되겠다. 어, 좋아하시는 분 있어요? 이가도주를 왜 좋아합니까? 아이씨. 아우, 왜. 어우, 못 먹겠어. 아. 무난한 요 친구 먹겠습니다. 하, 취한 것 같은데? 자, 한 점 하세요. 한 잔 말고. 자, 한 잔, 한 점. 예. 야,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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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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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음, 음, 음. 이거 뭔지 모르지? 어떤 아이돌 춤인지도 모를 거야. 아. 근데 막 그런 댓글도 있어요. 얼마나 우울했으면, 얼마나 삶이 힘들었으면 술 먹냐고. 그런 분들은 진짜 본인들이 그런가 봐.
아, 물론 힘들 때도 술 먹고 기쁠 때도 술 먹는데 정말 재밌게 술 먹고 난 진짜 행복하게 먹었는 그 영상에 그런 댓글 다 있는 거 보니까 그분들이 존나 힘든가 봐. 근데 물론 저도 매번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도 음 아니지. 경주 만나고 난 다음에는 정말 행복합니다. 근데 아무튼 또 여러분들도 그런, 그런 어떤 걸 찾았으면 좋겠어요. 뭔가 뭐 그 남편이 됐든 부인이 됐든 아니 일이 됐든 뭐가 됐든 그런 걸 찾아야 되는데, 아, 그리고 내가 장판 깔든 말든 뭔 상관 모르겠어. 나도 아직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런 나쁜 댓글에 자지 우지 되는 나 자신이 존나 아직 멀었는데 뭐 인간이 멀 수밖에 없지 않나 싶으면서도 그 법정 스님이 부러우면서도 되고 싶, 그렇게 되고 싶으면서도 음, 아, 취했나봐. 아니, 취했네. 취했어. 잉오잉뽕. 취하지 않았어. 그리고 여러분, 저 악플을 달면, 그리고 악플, 본인들은 악플이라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거 달면 다 지워버립니다. 그게 정신건강에 좋아요. 그럼 야, 이 새끼야, 선풀만 보니? 어, 선풀만 볼 건데. 할 수, 할 거예요. 그게 뭐 네 채널에 어디 발전에 도움이 되겠니? 너는 더 도움이 안 돼요. 그런 결론을 내렸어요, 저는. 근데 본인들 건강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걱정스러워서 얘기하는 거예요. 어, 알겠어요. 그럼 이거 보지 마세요. 아, 진짜. 왜 술 채널 먹는 거 보면서 왜 걱정돼서 그래요? 술 먹지 마세요. 왜 그래? 무슨, 무슨 심리예요? 진짜 이해가 안 가요. 그게 제일, 제일 보기 싫어요. 눈이 취했나? 객관적으로 볼게요. 아, 안 취했, 안 취했, 뭐야, 안 취했는데? 눈알이 왜 노랗냐 하실 수 있지만 등이 노래요. 여러분, 전 이제 떠납니다. <coughs> 맛있게 드시고 저거는 좀 약간 프리하게 먹고 싶어요. 내 맘 알지? 맛있게 드세요. 붓기 뺄 땐 여기를 눌러주세요. 아, 하, 갈게요.
어, 어때? 와, 괜찮네 보자마자 사장님.
그 가격이 그 가격이 지금 어, 오늘 술 먹기 싫다. <laughs> 가게 외관 보자마자 갑자기 침이 나오면서 어, 술 먹고 싶어. <laughs> 어, 그만 찡찡대.
우리도 인간이다. 네가 물어봤잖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 제 얼굴이 너무 예쁘게 나와서 뽀샵한 거 아니냐 그랬는데 아니래요.
여기가 술이 있는 집이야.
알지. 이리 와. <laughs>
기다리고 있어 항상. 우리 대단한 애주가 언제?
어? 모르겠고 몰라. 그냥 언니 꼬드기고 싶어서 빨리 모시고 싶다고.